자, 얘도 똑같아. 아까 1단계 뭐야? 구체 사례요. 자, 그럼 봐 얘들아. 세계라는 사례를 2. 감각 경험으로 3. 귀납 추리를 통해, 귀납적 사고를 통해 4번 인식한다예요. 다시 한번 특수한 사례들을 2. 감각 경험으로 받아들여서 3. 귀납 사고에서 4. 일반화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까 그 지문에 나와 있었던 이 인식론 1, 2, 3, 4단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는 게 필기하면서 따라오세요. 이렇게 초반부에다가 얘를 이렇게 해놓으면 너 이거 알고 있지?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알고 있네? 자, 그런데 라고 전환, 이러한이라고 지시어 따라서 물음표 하면서 이게 바로 주제문이 되는 거예요. 즉, 여기 핵심이 되는 단어는 여러분 인식이야. 인식에 도달할 수 있는가야. 자, 그럼 봐. 도달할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고, 자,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여러분 확신이라서 확신이 아니라서 확신이 아니라서야. 즉, 그래서 확신이 아닌 것을 예를 들면 의문이라고 할 수도 있고 회의라고 할 수도 있어. 여기서는 회의, 즉 의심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인식에 대한 의심을 해보는 거야. 이 1, 2, 3, 4단계에 대한 의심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저 따라오세요. 자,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이 1, 2, 3, 4단계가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걸 의심해보는 방법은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어. 자, 1단계 사례가 있어요. 혹은 대별 대상이 있어요. 뭐 사과가 있다고 칩시다. 두 번째, 우리가 감각, 오감 감각으로 경험을 해요. 자, 세 번째, 귀납 추리래요. 네 번째, 뭐 하니? 드디어 일반화하죠. 여기까지 가면 뭐가 되는 거야? 드디어 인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인식에 대해서 의심을 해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인식에 대해서 의심해보는 사고를 회의론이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의심을 해볼 수가 있냐 이거지. 야, 과연 이게 실제 존재할까? 이 본질이 존재할까? 야, 본질 존재한다고 쳐도 잠깐만, 진동 오나? 라고 내가 착각할 수 있지 않나? 세 번째, 너희 과연 너희의 뇌를 믿을 수 있니? 너희 통속의 뇌 아니야? 너희 시뮬레이션 아니야? 이렇게 의심을 해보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런 것들을 다 의심하는 지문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처음부터 이걸 다 의심해버리면 여러분 너무 힘들까봐 이 지문에서는 뭐만 일단 다뤄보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과정에 왜곡이 생긴다를 정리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 왜 왜곡이 생기냐면 이런 거야. 내가 T1이라는 시점에 받아들인 D1, 데이터 1, 타임 1, 데이터 1, 이때 받아들인 정보가 예를 들면 색상 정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 사과 같은 거 처음에 싱싱할 때는 녹색이었죠. 근데 익으면은 빨간색으로 바뀌죠. 한 달 놔두면 썩어가지고 뭐 누리티티한 색깔로 바뀌지. 그 얘기야. 자, 내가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T2 시점이 됐어요. 그러면 D2라는 정보가 들어오는데 D2라는 정보는 모양 정보야. 자, 그럼 봐 얘들아. 내가 D1에 들어간 색상 정보와 모양 정보인데 여기서 벌써 왜곡이 생기죠. 왜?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D1도 색상도 T2 시점으로 갱신이 돼야 돼. 근데 문제는 갱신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지문이 그렇게 나와. 세 번째, T3에서 내가 받아들인 정보는 D3예요. 자, 그래서 D1에다가 D2 정보가 들어오는데 당연한 정보지만 여러분 T3에 쓰면은 D1, D2, D3를 전부 다 갱신해야 되는데 갱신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럼 결국 무슨 얘기냐? 실제는 시간에 따라서 정보가 변화해요. 그런데 우리의 머리, 이걸 관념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머릿속에서는 시간이 변하더라도 고정된 걸로 보는 거야, 정보를. 그럼 결국에는 뭐야? 실제로는 변화했는데 고정된 거로 봤으니까 이게 바로 왜곡의 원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식의 한계가 있다. 즉 인식에 대한 의심을 하겠다. 그래서 뭐라고? 회의론으로 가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있는 지문인 거야, 얘들아. 자, 제가 지문에 대한 해설을 해줬으니까 이제 충분히 이해는 되셨을 거거든. 자, 그러면 이제 이 지문을 차근차근 어떻게 읽어나가고 구조체를 하셔야 되는지를 같이 볼 건데 저 따라오셔서 이쪽으로 잡아주세요. 이게 이제 여러분 이걸 이렇게까지 집대성한 강사가 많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좀 생소한가 봐요. 근데 이렇게 하셔야 돼. 누구 말이 맞겠어. 자, 이제 차근차근 볼게. 사물은 우리 의식 밖에서 독립적으로 존재하면 그것이 지닌 속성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한대요. 1. 사물. 2. 우리의 의식. 근데 둘은 어떻게 돼? 같지 않겠죠. 실제로 사물의 속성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하지. 그런데 우리의 사고는 시간에 따라서 불변해요. 그 얘기가 문제 원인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단계를 보자. 아까 제가 얘기한 설명을 쭉 합니다. 그림 가지고 3단락. 가기 전에 잠깐 설명을 하면 T1 시점에 D1이 들어왔어. T2 시점에 D2가 들어왔는데 문제는 이때 D1은 변화했으나 그 변화된 정보가 갱신되지 않아요. 마지막 TN 시점으로 와볼게. 역시 DN만 추가가 되고요. T2, D2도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는 거야. 그래서 뭐가 없다? 정보 갱신이 없다. 어디 속에서? 실제로는 정보가 바뀌는데 어디에서 정보 변화가 없다? 내 머리에서. 여기에서는 변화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되셨죠? 자, 계속 갈게. 자, 그럼 결국 어떻게 돼? 이런 관념들은 변하지 않는다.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시간에 따라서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게 돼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한계라는 거죠. 그래서 4단락. 정리하면 뭐야? 그렇죠. 우리가 최종 판단한테 필요한 자료들이 최종 판단 시점 이전에 획득한 것이고, 즉 실제로는 변화했으나 우리의 관념 속에서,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변화가 없는 거죠. 결국 핵심 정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연속적으로 변하는 현실을 변하지 않는 것으로 고정시킨 것이 바로 문제 원인이다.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시고 저기 나와 있는 내용 처리해 보시면 이해가 충분히 되실 거고, 자, 되셨으면 이제 판단해 볼 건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풀릴 거예요. 이해가 다 되셨다면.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그럼 봐, 이제 여기서 첫 번째. 글의 주제는 뭐야? 인식론의 한계죠. 그러니까 한계는 맞아. 다 알고 있지? 뭐의 한계야? 인식론의 한계. 왜 인식의 한계야? 자, 실제로는 변하죠. 하지만 관념에선 불변하죠. 자, 그럼 봐봐. 사물의 한계가 아니죠. 우리의 사고의 한계지. 발달, 자, 감각 기관의 한계가 아니죠. 정답은 4번이죠. 왜? 우리가 1, 2, 3, 4단계를 하면 대상, 사례로부터 뭐 해? 2단계는 감각하죠. 3단계는 귀납추론하죠. 4단계는 인식하죠. 일반화하죠. 이 4단계를 뭐라고 한다고? 경험적 사고라고 한다고. 왜? 사례에서 일반화가 됐고 감각했고 경험했고 그걸로 귀납추론. 이걸 경험해서 사고했으니까 경험적 사고라고 한다고. 결국 뭐야? 경험적 사고의 한계죠. 정답 4번이라고. 자, 1번 왜 틀려겠어? 감각과 분리된 사고의 한계가 아니라 시간과 분리된 이겠죠. 2번 시간의 흐름 속에서 변하는 사물을 인식하지 못하는 한계죠. 5번 왜 틀렸을까? 생물학적 한계 같은 건 없다고. 의식 발달 조건도 없다고. 의식 발달도 없다고. 정답은 4번 어렵지 않게 풀었을 거고. 필기과정 따라오십시오. 자, 다 되셨으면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얘들아. 자, 이거야. 지금 색깔을 보는 시점을 T1, 모양을 보는 시점을 T2, 크기를 보는 시점을 T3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T1에 D1 들어오죠. 색이 들어왔죠. 자, 여러분, 실제로는요, T2에 D1과 D2가 들어와요. 그래서 색도 모양도 바뀌어요, 원래는. 그러니까 원래 그런데 얘는 어떻게 해버렸어? 그냥 D1의 색에 D2의 모양으로 인식하고 있죠. 이 사람 머릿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어? T1일 때는 괜찮은데 T2일 때부터 왜곡이 되기 시작을 하죠. 자, 마지막에 T3. T3가 왔을 때는 당연히 D1, D2, D3 다 바뀌어야 되는데 관념 속에서는 D1, T1 시점에 그대로 존재하고요. D2, T2 시점으로 존재하고요. D3만 새로 들어와서 크기 정보만 갱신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 자, 이거를 잠깐 저 따라오시면 그냥 놔두지 말고 제가 표출을 해볼게요. 잡고 계세요? 크기, 색깔, 모양, 크기, 색, 모양, 크기.
자, 여러분 봅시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어요. 자, T1, T2, T3 시점에 실제로 T1, D1 색이 정보가 들어왔고 내 관념에서도 D1 색이 들어와요. 문제는 T2일 때 색깔이 변한다고, 빨간색으로. 그런데 나는 여전히 흰색 T1 시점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T3가 되면 색, 모양, 크기가 다 바뀌었는데 색은 T1 시점, 모양은 T2 시점으로 그대로 가지고 있더라는 거야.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이 둘은 다르죠. 이 왜곡 때문에 인식의 한계가 생긴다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표 그리시면 답 다 나와요. 자, T1 시점에서는 모양이나 크기는 뇌 속에 없죠, 당연히. 맞죠? T1 시점에는 색상 정보나 있지 모양이나 크기 정보 없죠. 그리고 T3 시점이 되더라도 색상 정보는 T1 시점이고 모양 정보는 T2 시점이죠. 자, 이거를 그대로 정리해 놓으셔. 그걸 이제 줄글로 묻는 거라니까. 그리고 1번 선지 봐. 자, 그래서 색, 모양, 크기 순서대로인데 그렇죠. 색을 보는 시점은 T1이지. 크기 보는 시점은 언제까지 와줘야 돼? T3까지 와줘야죠. 그럼 당연히 T1 시점 기준으로는 T3에 들어온 D3 정보는 없죠. 자, 당연한 얘기지만 T1 시점 정보만 가지고는 D1, D2, D3 정보가 없죠. 자, 그리고 실제로는 변하죠. 그런데 관념에서는 불변으로 남아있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여러분 봐봐. 관념은 불변이야, 변하는 거야? 변하지 않는다니까. 정답이 5번이야. 그래서 관념은 변하지 않는다. 그게 주제잖아. 됐어요, 여기까지? 질문. 자, 결국 무슨 얘기야? 시간이 변했으면 모든 건 바뀐다 이 얘기잖아. 그래서 정답 2번이죠. 1번이죠. 어제와 이 강의실은 현재죠. 그러니까 현재 강의실과 과거 강의실은 변화한다니까. 실제로는. 이게 글의 주제잖아. 주제 함축할 말, 현재 과거는 실제로는 변한다. 그게 1번이잖아요. 이해되셨어요? 자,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야, 얘들아. 자, 필기 다 해결 해주시고. 됐니? 자, 그 다음에 풀었던 게 얘죠. 연역 논증과 귀난 논증이요. 맞죠? 선생님 영상 잠깐 끊을 거고. 배웠었던 것 같은데요. 논증이라는 게 있어요. 정의하자. 여러분 손으로서. 빨리 쓰세요, 여러분 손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여러분의 정답. 그리고 제 정답 써서 비교해서 교정하셔야 돼. 빨리 써요. 아는 대로. 다 쓰고 고개 들면 정답이 있습니다.
자, 고개 들어보시면 이제 예전에 논술 시험에선 이런 식으로 논술 글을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기본적으로 논증의 정의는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거고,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구체적인 형식, 꼭 갖춰야 되는 형식은 주장과 근거 꼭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부분, 이거는 서울대 논술 기준으로 없으면 감점이고요. 연세대 논술 기준으로 있으면 가점을 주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논증은 여러분 3년 뒤, 4년 뒤 대학 가면 그냥 논문이 되는 거죠. 그럼 논문은 기본적으로 나의 주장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주장만 한다고 논리적으로 입증되는 게 아니니까 뒷받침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고, 사례를 들어주면은 세 문장을 쓸 수가 있어요. 근거와 사례를 n개를 써줘서 여러 문장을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주장을 끌고 나오게 한 도입이나 전제도 여러 문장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더. 논문이라는 결국에는 나의 주장을 강화하고 내 주장의 반대를 방어하는 거기 때문에 예상 가능 반론을 던지고 재반박, 그리고 재반박을 뒷받침하게 한 근거와 사례를 덧붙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정리하면 논증은 뭐다? 주장과 근거 형식을 갖춰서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것이고, 여기에 덧붙일 수 있는 방식들은 주장 근거 사례 또는 예상 가능 반론 재반박에 근거 사례를 덧붙이는 것들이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clears throat> 되셨나요? 자, 그럼 저 따라오십시오, 여러분. 자, 이런 논증의 방식에는 이 지문을 보시면 알겠지만 풀어보셨습니까? 연역법과 귀납법이 있어요. 자, 연역법, 귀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논증 방식이 있거든. 그래서 따라오시면, 자, 논증의 종류입니다. 대표적으로 첫 번째를 다루는 게 연역법이고요. 두 번째는 귀납, 세 번째는 변증, 네 번째는 유추, 다섯 번째는 논증입니다. 썼어요, 여러분? 자, 연역은 뭐냐면 원리에서 원리를 끄집어내거나 또는 원리에서 사료로 가는 거예요. 이거 니네 중간고사 시험 범위 아니었니? 그래서 예를 들면 대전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자, 여기서 모든 사람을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죽는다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니? 첫 번째는 A는 B다라는 대전제가 만들어져요. 두 번째 소전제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자, 소크라테스를 C라고 해볼게. 그럼 다시 C는 뭐가 된 거야? 사람이라고 그랬으니까 A가 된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두 개만 주어줘도 우리는 뭘 끄집어낼 수 있어?
C는 B라는 걸 끄집어낼 수가 있죠. 자, A는 B다가 참이고 C는 A다가 참이면 당연히 얘도 참이죠. 얘는 확인을 안 했지만. 이게 바로 연역법이야. 근데 실제로는 C는 B다 이미 여 안에 함축된 거기도 하지. 자, 그래서 결론은 뭐다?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그래서 이렇게 대전제, 소전제 세 개를 나왔기 때문에 연역법에서 대표적으로 배우는 거 1번이 뭐냐면 이런 3단 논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해보시면 알겠지만 얘의 특징 두 번째는 뭐냐면 전제가 참이잖아요. 결론도 100% 참이에요. 전제가 참이었더니 결론도 100% 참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보니까 결국에는 대전제, 소전제 함축된 거 확인한 거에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새로운 정보가 주어지는 건 아니에요. 기존 지식을 확인할 뿐인 겁니다. 이게 바로 연역법의 특징이야. 이걸 너희가 이제 중간고사 때 배웠는데 이게 사실 시험 칠 때도 제가 분명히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번 들어서 잘 안 되더라고. 시험까지 치면서 여러분이 폼이 올라왔고 그걸 다루는 독서 지문을 보니까 이해가 되는 그런 느낌인 거야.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 두 번째는 귀납법을 볼 건데, 자, 이쪽 끝으로 잡아주세요. 자, 귀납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례에서 원리를 끄집어내는 거라 그랬었잖아. 그래서 뭐 A1이 D라고 하고 A2도 D라고 하고 점점점 AN도 D인 거야. 그럼 우리는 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아, 모든 A에 들어가는 애들은 D구나라고 이런 사례에서 결론을 끄집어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문제가 생겨요. 왜? 반례가 하나 나올 수가 있잖아. 그래서 정리하면 이거야. 귀납법은 사례에서 원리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두 번째는 A는 X라는 모르는 사례, 즉 새로운 정보 노출이 돼요. 하지만 한계가 있죠. 사례가 전부 다 참이라 해서 나온 결론이라 할지라도 그 결론에 반례 가능성이 있죠. 여기까지 됐니? 필기하십시오. 그래서 좀 이따가 이걸 정리하고 이제 지문 분석을 해보면 알겠지만 얘를 깔끔하게 정리한 형태고 그걸 근데 줄글로 풀어놨으니까 다시 한번 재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카메라 여기 기준으로 좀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지문에 나온 건 아닌데 변증과 유추과 논증도 설명을 해야 돼서. 그래서 논증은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논증 방법 중에 이제 논리적 방법이 있는데 논리적 방법의 대표적인 형태는 일단 주장과 근거가 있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기 나온 형식, 여기 나온 형식을 갖다 쓰시면 되고 변증과 유추인데 이거야. 변증은요, 예를 들면 A를 주장하는 애들이 있고 A를 반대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뭐 한다? 절충하는 것이 바로 변증법이에요. 어떻게 절충을 하냐? A에서 나온 알파와 B에서 반대에서 나온 베타가 있을 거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슨 다른 걸 하나 더 더해가지고 절충하는 게 바로 변증법이에요. 자, 계속해서 이제 귀납법인데 귀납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기서 정리한 부분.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유추인데요. 유추는 비슷한 속성을 근거로 해서 뭔가 추론하는 건데, 유추는 유추 지문이 또 따로 하나 더 있거든요. 유추 지문 가서 이제 보도록 할게. 자, 그래서 필기 정리해 주시면 이게 여러분이 아마 기말고사 대비로 독서에서 비문학에서 잡고 계세요. 그냥 잡고 계세요. 놔두세요. 예. 여러분이 이제 중간고사 대비로 정리하셨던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제 고전문학 개념 정리랑 유추, 뭐 변증 이쪽으로 논리적 사고를 확장을 해갈 겁니다. 부지런히 해주시고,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고등학교 대비 실력을 쌓는 구간이 5월 달에 한번 있을 거고, 6월 또 내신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7월, 8월 방학 때 한번 쫙 올려줄 수가 있고, 이제 2학기 가면 여러분 1학년 1학기 내신 족보를 다 풀어가지고 그 정도 폼을 올려놓을 거. 왜냐하면 이거 미리 준비 안 하면 요즘 1등급 만들기 진짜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잘 준비해 줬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 지금 과제로 해주실 일은 하루에 두 지문씩 풀어오는 겁니다. 오늘 과제가 나갈 거고, 두 번째로 지금 한 5분 정도 남았으니까 오늘 방금 수업한 두 번째 지문 백지복습하고 그 내용까지 확인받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수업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고생들 하셨고요. 자, 내신도 끝나고 했으니까 진도는 다음 주부터 좀 쭉쭉 나갈 거고, 그래서 과제도 나가고 진도도 나가고 다음 주부터 좀 빡빡하게 할 테니까 준비들 잘 해오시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